네, 한 달 만에 이렇게 쓰는 것 같은데요. 어, 말씀 전에 이렇게 특송을 해주니까 어, 힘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수요일은 말씀 이후에 함께 이렇게 뭐 그 말씀 토대로 함께 나누는 시간이 있는데요. 주일날은 이렇게 길게 말씀한다는 게 좀 쉽지는 않습니다. 아직은. 어, 시간이 많이 가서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피에 대해서 어, 함께 나누려 합니다. 어, 어, 창세기에서 이렇게 보고요. 어, 먼저 첫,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할 겁니다. 이렇게 먼저 아담과 하와, 어, 그리고 어, 가인과 아벨, 그리고 세 번째로 어, 아브라함과 이삭, 이렇게 짤막하게 해서 이렇게 함께 보려 합니다. 어, 히브리서 어, 구 장 십이 절 말씀을 먼저 제일 위에 올려놓은 것은 어, 우리가 항상 우리 주님의 피와, 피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 먼저 구, 히브리서 제가 말씀 어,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어, 이제 창세기 이제 들어가서 어, 이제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보를 보시면서 이렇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창세기 삼 장 어, 칠 절 이렇게 성도님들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치마로 삼았더라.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신. 네, 어, 사람이 어, 인류 최초의 사람이 아담과 하와가 겨우 할 수 있는 것은 어, 범죄 이후에 무화과 나, 나무 잎으로 어, 엮어서 겨우 치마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자기들이 하나님과 같이 되기를 바랬던 그런 아담과 하와가 겨우 할 수 있는 게 자기 몸이 이제 벗은 줄 알고 어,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이렇게 치마를 이렇게 삼았습니다. 치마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부끄러움과 두려움, 그런 부분이 어, 죄를 짓고 나면 가장 기본적으로 밀려오는 것입니다. 어, 우리 이렇게 세상에서 어, 사람들이 잘 나가던 사람든 못 나간 사람이든 이렇게 보면 집 티비에서 이렇게 죄를 짓고 막 기자들이 사진 찍으려고 그러면 막 이렇게 자기 몸을 가리켜야 되잖아요. 그런 거 보면 기본적인 거예요. 저희가 이제 죄인이다 보니까 죄를 짓고 최소한 얼굴만 가리면 된다는 것처럼 아담과 하와는 처음에 어, 무화과나무 잎으로 자기 벗은 줄 알고 이렇게 한 것처럼 이런 부분들이 정말 사람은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어요. 겨우 가리는 것뿐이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게. 그래, 그런 저희들의 보면 어, 저희 말씀 중에 이렇게 보면 어, 이십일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아, 우리 하나님이 <laughs> 사람을 하나님 형상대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어, 그들이, 어, 이렇게 죄를 범했을 때 그런 죄, 그런 죄인들을 위해서, 어, 대속물인 이렇게 피를, 피를 보셨어요. 하나님께서, 어, 그런 재범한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가죽옷을 이렇게 입혀, 입혀주셨습니다. 어, 하나님의 사랑은 범죄한 인, 인간에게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옷입니다. 어, 저희 이렇게 저도 이제 자녀가 세 명 있지만, 어, 그 자녀들한테도 사랑은 있지만 그 자녀들이 잘못할 때 잠시 잠시 이렇게 미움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부모이기에 다시 원위치로 와서, 어, 그 사랑이 다시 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역시, 어, 재범한 우리들을, 어, 가죽 옷을 입혀서 대속물로 이렇게 피로, 어, 다시 에덴 동산을 쫓아내기 전에 그 사랑을 이렇게 보여주셨습니다. 어, 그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보다 제가, 어, 드러남으로 있게 될 피해를 더 두려워하는 그런 우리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가장 기본적으로, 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어, 어느 순간 두렵고 위, 위급한 상황에 되면, 어, 하나님을 본능적으로 찾게 됩니다. 그런 부분들이, 어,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지만 그거는 본인이 우리가 끊은 겁니다. 하나님은 그 관계를 유지하고 그렇지만 저희들이 끊기고 그 관계를 끊어졌던 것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연결고리를 연결해 주셨습니다. 그 연결고리를 어, 선택하고 안 하고는 어, 사람들의 개개인한테 남은 겁니다. 그것을 저희들은 어, 택했고 이 시간 어, 우리 주님께 감사의 떡과자를 바라보며 이렇게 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창세기 이제 이렇게 보시면 어, 삼 장 칠 절, 십 절, 이십일 절 이렇게 함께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창세기 사 장 사 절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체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네, 너무나 어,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어, 최초의 제사를 어, 아벨이 이렇게 드렸습니다. 어, 가-, 물론 가인과 아벨이 함께 드렸지만 어, 아벨은 어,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열납한 것은 그 피 흘림의 제사였기 때문입니다. 어, 어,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어도 어, 아벨은 제사의 주 목적을 알았습니다. 어, 제사함은 피 흘림이라는 것을 어, 아벨은 이렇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인류 최초의 제사는 이렇게 아벨이 이렇게 드렸습니다. 요한일서 어, 삼 장 십이 절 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었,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어, 인류 최초의 어, 제사를 지냈던 음, 아벨을 어, 가인이 이렇게 죽였습니다. 어, 어, 가인이 어, 아벨을 이렇게 죽였지만 어, 우리는 아벨을 어, 아벨의 제사로 시작된 어, 피 흘림의 제사는 어, 노아 그리고 아브라함의 믿음의 선진들에게 이렇게 계승되고 어, 모세 때 이르러 어, 안식일과 이런 부분으로 최초의 제사로 통해서 이렇게 후대까지 이렇게 분명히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피 흘림의 제사가 어, 어, 나 이제 나, 어, 주보 이렇게 계속 보실 건데요. 어, 아벨로 시작해서 이제 믿음의 선진자까지 와서 이제 다윗과 결국은 이제 다윗 후손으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오시는 그 과정을 이렇게 함께 성도님들과 이렇게 어, 보, 보, 함께 말씀을 토, 볼 겁니다. 어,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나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지요 죄사함이 없느니라. 어, 구약에서 어, 구약에서 이렇게 율법에 따라 거의 율법에 따, 구약에서는 그랬지만 어, 저희는 이제 신약으로 오면 어, 우리 주님께서 어, 피 흘림으로 어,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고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돌아가심으로써 어, 저희는 이제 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율법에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 피로써 정결하게 하니 어, 피에 대해서 이렇게 계속 피 얘기만 하니까 <laughs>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피에 대해서 너무 그런 부분이 있어서 잠깐 음, 에베소서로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칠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게 힘 그 깊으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고 네, 에베소서 어, 일 장 사 절부터 칠 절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구속은 어, 곧 제사함이고요. 어, 에베소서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어, 일 장 사 절부터 칠 절을 함께 어, 성도님들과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창세전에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고요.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그 앞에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려고 어, 그 깊으신 뜻대로 어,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네. 어, 창세기를 이렇게 보면 어, 인류의 어, 우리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그 이후에 사람을 만드시고 그 사람이 죄를 범하고 어, 그 죄 범한 어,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이렇게 가죽 옷을 입히시고 어, 그랬던 과정을 저희가 이렇게 보, 다 모든 성도님들이 알고 계시지만 어, 그 알았던 부분을 어, 다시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피라는 어, 주제를 제가 이렇게 사, 생각하면서 어, 새, 아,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어, 이제 아담 부분 지나가고 음, 아벨이 지나가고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에 대해서 이렇게 함께 교제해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이 부분은 어, 이따 중, 마지막 부분에 다시 또 위로 올라올 거니까요. 자, 다시 넘어가서 이렇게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하고 십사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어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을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러 여호와의 준비된 네, 그 여기 함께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 이삭이 어, 아브라함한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번제할 어린 양은 어, 어디 있나이까? 어, 아브라함한테 어, 이삭이 어, 옆에 없으니까 어, 어린 양과 함께 어린 양을 갖고 갔어야 되는데 어, 자기만 이렇게 데리고 가면서 도대체 번제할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지금 아버지한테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랬을 때 아브라함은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친히 친히 준비하시리라. 어, 친히는 어, 직접 어, 제 몸으로 이렇게 뜻입니다. 그래서 어, 친히 어, 준비하시다고 이렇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이삭한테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을 어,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그 공경하면서 이렇게 두려워하는 그 그런 모습을 이렇게 그 과정을 어, 보는데요. 이렇게 경외는 어, 공경하면서도 두려움입니다. 어, 어쨌든 아브라함은 어, 아브라함을 이렇게 보면 이스마엘을 낳은 이후 이렇게 십 년 이후에 이렇게 이삭을 낳는데 백 세가 다 돼서 어, 이삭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셔서 이렇게 어, 나의 자녀가 돼서 이렇게 낳는데 어, 번제 드릴 어? 이삭을 번제 이렇게 제물로 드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어, 정말 같은 이렇게 사람으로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을 때, 어, 과연 정말 우리가 지금 말, 아, 믿음의 조상 이렇게 아브라함으로 알고 있지만, 어, 그 과정은 정말 우리 주님께서, 어, 아브라함이, 어, 되게 정말 믿음의 조상이지만, 어, 인간적인 면에서는 되게 힘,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어, 아들이 물어봤을 때, 어, 친히, 어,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준비하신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거라고 이렇게 했던 그런 부분들이 정말 세상적으로 봤을 때 정말 믿음의, 어, 이렇게 최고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창세기 잠깐, 어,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어, 말씀을 이렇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알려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어, 모리아, 모리아 땅은, 어, 예루살렘에 있는, 어, 예루살렘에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 부분이 있는데 모리아 땅도, 어, 예루살렘에 이렇게 있습니다. 어, 역대하, 어, 이렇게 삼 장 일 절도 이렇게 보면, 어, 솔로몬이, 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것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다윗에 정한 것이라. 음, 어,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에 대한 복종과 신뢰가 있었고요. 어, 이삭은 그, 그 부친에 향한, 어, 복종과 태도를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을, 어, 말씀을 통해서, 어, 저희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어, 우리, 어, 김창현 형제님 아들도 이렇게 이삭이지만, 어, 이삭의 뜻은 이렇게 웃음, 이렇게 웃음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 이 땅에 어, 이렇게 살고 있지만 어, 많은 사단이 권세 잡은 이 땅에서는 저희들의 어떤 부분들을 계속 붙잡고 늘어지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어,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어, 해주신 거, 그리고 아브라함, 그 아벨이 어, 최초의 제사를 이렇게 드렸고 그 부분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다윗의 후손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 인간의 몸을 빌려서 오셔서 어, 모든 죄를 사해 주심을 어, 저희들이 믿고 어, 이 시간 주님의 자녀로서 어, 우리 주님께 함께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그 어, 하나님의 사랑이 최초부터 어, 가죽옷만 생각하면서도 그 하나님의 마음은 변치 않음을 어, 알고 어, 저희가 제자도의 길로 우리가 주님을 어, 제가 서주, 서수지 오기 전에는 어, 주님만 믿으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어, 주님의 가신 길을 이렇게 어, 저희가 헌신하고 음, 주님을 이렇게 닮아가는 어, 제자도의 자녀로서 이제 하고 있는데요. 어, 내가 어, 힘들고 어렵고 그럴 때 어딘가 기댈 수 있는 부분이 어, 짧게는 가장 가까운 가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저희가 하나님을 우리 주님께서 피 흘림을 알고 믿고 그런 부분으로서 정말 어, 우리가 어, 정말 어려울 때 어, 어느 순간 막바지에 주님을 찾는 게 아니라 어, 나의 친구같이 정말 항상 작은 것부터 자꾸 찾는 사람이 어, 저희 또 자식이 세 명 있지만 자꾸 가까이 있고 찾는 사람이 더 좋습니다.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선택해 놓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자꾸 바뀌는 것 같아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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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는 사람이 좋은 것처럼 정말 우리가 주님을 어, 음, 삶 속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어, 하루 중에 어, 주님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감사하는 그런 성도들이 됐으면 합니다. 어, 오늘 그래도 다행히 어, 가희자매와 이렇게 언니 그리고 친구분이 특송을 해주셔서 어, 시간을 제가 좀 여유 있게 좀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이상으로 제가 주-, 준비된 말씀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기도드리고, 어, 개인전도, 어, 팔까지 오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